예, 현장 누가 봐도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예고된 사안이죠. 이게 영장이 조건부로 이제 발부가 됐었고, 그리고 네.
네. 지금 현재 서울대병원 장례식장인데요. 지금 부검영장 집행을 위해서 경찰이 서울대병원에 도착을 해 있어서 지금 좀 기자들과 또 지금 뭐 반대하는 분들과 이렇게 좀 팽팽하게 긴장감이 맞서는 모습입니다. 좀 충돌까지도 좀 우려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네. 예.
사실상 지금 이틀 정도밖에 집행할 상황이 안 나와 있고요. 날짜가 시간이 안 나와 있고 또 문제는 알려진 바와 같이 영장의 유족과의 협의를 반드시 하도록 조건부로
시간이. 네.
그렇죠.
해놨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장면은 아마도 최종적으로 유족들과 협의를 하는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 그게 거절될 경우에는 강제 집행을 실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유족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를 하고 있는 게 부검영장이 기존의 1차 영장에는 나와 있지 않았던 부분, 그리고 이른바 빨간 우위에 의해서 타격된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영장을 발부를 했다라는 의혹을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빨간 우위 타격들 같은 경우는 이미 정치적으로도 다 없었던 걸로 확인이 된 건데 왜 이게 영장이 들어가 있냐는 거고, 어쨌든 경찰 입장에서는 법원을 통해서 적법하게 받은 영장이니만큼 협의를 시도했고 시도가 안 됐으니까 저 부분은 유족들이 거부한 거니까 우리는 강제 집행할 수 있다는 명목을 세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